자, Part Modeler 에러 해결 방법 중 라인이 일점쇄선으로 그려질 경우의 해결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선이 일반 실선이 아닌 일점쇄선으로 그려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황에서의 방법은 첫 번째, 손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 윈도우 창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. 보시면 Construction Entity Toggle이라는 이렇게 잘라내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construction을 해제시키면 이제부터는 원을 라인을 이렇게 실선으로 그려주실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